평소에 백만 원 이상 파는 고급 브랜드 신발, 백화점에서 철수하여 이천 켤레 남았습니다. 이 신발은 오프라인 명품점에서 사면 매우 비싸서 대부분 사람들이 산 적이 없고 아마 본 적도 없을 것입니다. 내기를 걸겠습니다. 이 신발 안에 발을 넣으면 앞으로 삼 년 동안 신발을 사도 나를 잊지 못할 겁니다. 그것의 부드러움과 편안함은 말로 형용할 수 없은 정도입니다. 한 번 밟고 한 번 튕기는 초월 탄력감, 오 센티미터 겉굽 속굽 키높이 효과 더욱더 자신감을 높여줍니다. 신발 표면 전체가 피렌체에서 수입해 온 고급 가죽 소재, 방풍 방수 동시에 신발 표면 전체가 극힘을 방지하고 자동으로 복구되어 많이 걸어도 구김 및 주름이 생기지 않고 변형이 전혀 없는 신발입니다. 바닥 전체 미끄럼 방지 및 내마모성 짱짱, 안감은 천연 생사를 사용하여 하루 종일 신어도 발냄새가 나지 않아요. 재고가 많지 않아서 아래 링크를 클릭하여 주문할 수 있습니다. 놓치면 다시 찾을 수 없습니다.